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인기 있는 아이폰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홈버튼이 있는 모델 중 가장 최신 기종이죠. 지문인식 선호자에겐 유일한 대안인 에스이 쓰리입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으로 삼십사만 구천 원이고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모델로 에스이 시리즈 중에 유일하게 에이 십오 칩셋이 탑재된 모델이에요. 이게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크기가 작고 무게도 백사십사 그램으로 가벼워서 특히 인기가 많은데, 가벼운 만큼 모델 내부 구조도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다른 기종들에 비해 수리비가 낮은 것도 장점이라 볼 수 있고요. 반대로 휴대폰으로 영상을 많이 보는 분들에겐 디스플레이 화면이 작다 보니까 약간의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겠더라고요. 또 카메라도 천이백만 화소로 화소 자체는 충분한데 아무래도 싱글 렌즈의 구형 센서를 사용했다 보니까 사진이나 영상에서 좋은 퀄리티를 기대하기는 어려워서 고스펙 카메라보다는 뭐 성능이나 가격, 크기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딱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홈버튼 있는 유일한 최신 폰이라는 점에서 모든 단점을 상쇄시킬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비교적 최신 기종이라 앞으로 삼, 사 년 동안은 아이오에스 업데이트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에스이 쓰리를 소개해봤는데, 저희도 지금 에스이 쓰리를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 워낙 인기가 많아서 정말 들어오는 대로 나가거든요. 하지만 아직 전국 유일 백 대 이상 재고 확보 중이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도 단번에 납득할 수 있을 만한 바로 엑스에스입니다. 이게 출시가 이천십팔 년도에 됐는데 특유의 감성 때문에 정말 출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인기 있는 감성 끝판왕 모델이에요. 가격은 촬영일 기준 삼십육만 구천 원인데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엑스에스보다 이후에 나온 십일보다 화질이 선명하고 Face 아이디 초창기 모델 중에 인식률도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한 손에 착 감기는 사이즈라 휴대성도 괜찮고 일단 디자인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출시된 지는 좀 된 제품이라 메인폰보다는 약간 서브폰이나 사진 촬영용으로 사용하시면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기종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작고 강력한 스마트폰인 아이폰 십삼 미니입니다. 가격은 사십삼만 오천 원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엔 가장 비싼데요. 성능에 비하면 정말 가성비 있다고 느끼실 거예요. 무게는 백사십 그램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이 쓰리보다 사 그램 정도 더 가벼운데 칩셋도 동일하게 에이 십오 칩셋이 탑재됐어요. 어? 그러면 사 그램 가벼워진 거 말고는 차이가 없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아이폰 십삼 미니는 듀얼 카메라에 야간 모드, 손떨방, 포케이 촬영 지원에 배터리도 동영상 기준으로는 최대 두 시간 정도 더 사용이 가능해서 성능적으로 훨씬 좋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도 이, 삼 년간은 문제없이 지원될 예정이라 앞에 말씀드린 엑스에스와 에스이 쓰리를 약간 합친 모델 정도로 이 년 이상 사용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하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혹시나 오늘 보신 기종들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노란마켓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